이제 동물하고는 관계가 없으신데도 요 동물 얘기를 이제 들으셔야 돼요. 아까 우리가 돼지 보고 왔잖아요. 그 추운데 그냥 그 전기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그 볏짚 속에서 그 새끼 있는 거 보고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에서 어 이런 자연 먹거리를 먹고 어 인위적인 게 아니라 얘네들이 이제 뭐 내가 이제 이렇게 어떤 넓게 이렇게 가둬놓기는 했지만 그런 이제 그런 이제 그 자연 물질로다가 이제 이렇게 보온을 스스로 이제 하면서 새끼를 낳아서 이제 그 먹이를 이제 그 이제 그 수도작의 그 쌀겨 뭐 요 그 쌀아기 이런 것만 발효시켜서 이렇게 먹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먹이고 볏짚을 깔아주고 해서 이제 수도작으로만 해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이렇게만 한다 하더라도 이제 새끼를 이렇게 딱 낳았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은 거의 여덟 마리를 낳아 있어요, 새끼가. 근데 이제 알아 이제 좀 평균적으로다가 이제 좀 이해가 되기 쉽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새끼를 열 마리를 낳았다라고 가정을 하면 순놈이 일곱 마리, 암놈이 세 마리, 비율이 이렇게 나와요. 평균 데이터가 아주 이렇게 딱 나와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를 몰랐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내가 말씀드리려고 이제 이걸 꺼내는 거예요. 이 자연에서는요, 돼지가 새끼를 낳는데 열 마리를 낳는데 암놈은 세 마리고 순놈은 일곱 마리예요. 그런데 젖을 띄잖아요. 이제 젖을 먹여서 이제 키워요. 어미가 키우다가 이제 젖을 띱니다. 그러면 그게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늦으면 육십 일까지도 가는데 그 안에 얘네들이 이제 어미가 새끼하고 이제 분리를 시킵니다. 그럼 이제 먹이 먹는 거서부터 이제 뭐 젖만 먹이는 게 아니라 어미가 먹이를 먹으면서 이것저것 먹는 걸 다 가르쳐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날 이제 젖을 이제 띄기 시작하면 아주 냉정하게 진짜 뭐 엄청 무섭게 다뤄요. 그러면 순놈을 띱니다. 딸만 딱 데리고, 어미가 딸, 그 자기 그, 그 순놈 암놈이 있는데 암놈만 데리고 이동을 해요. 순놈은 못 오게 그냥 카트 시킵니다. 그냥 오면 그냥 막 물어서 막 팽가쳐요. 그냥 막. 그래서 버립니다. 순놈을. 그 일곱 마리를 버려요. 그러면 딱 두고 보면 일곱 마리 중에 거의 살아날 확률은 거의 제로예요. 순놈이. 암놈만 데리고서 이제 그 어미가 보호를 해요. 딸만 보호를 해서 이제 이동을 하고 순놈을 그냥 버린다는 거죠. 그럼 순놈은 거기서 자기가 스스로 먹이를 찾아야 되고요. 자기가.
그리고 각종 그 어미 보호 없이 먹이도 못 먹고 어떤 공격을 당하면 그냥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거기서 도망가야 돼 살아남고요. 또 우리는 보이질 않지만 어떤 세균들로부터 이제 못 먹지도 못하고 먹이도 못 먹지 물도 못 먹지 막 이러다 보니까 그걸 찾지 못하면 어떠한 균으로부터 이제 공격이 들어오죠. 그거를 지가 스스로 이겨내야 돼요. 그걸 이겨내지 않는 그런 유전자를 갖고 있다 그러면 걔는 그냥 죽는 거예요. 자연에서 그렇게 돼요. 그래서 순놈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놈이 이제 하나 살아남습니다. 걔가 전멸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그, 그 태- 새끼 파티에서 어떤 놈이 살아남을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일곱 마리가 다 살아남았다. 그럼 엄청난 거죠. 근데 자연에서는 그렇게 안 하죠. 거의, 거의, 거의 제로 상태가 돼요, 그냥. 근데 한 마리나 살아남을까 말까. 또 다른 파트에서도 그렇고 막 이렇게 남죠. 그렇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암놈이 세 마리 가서 살아남았잖아요. 근데 얘도 어미 보호하에서 살지만 얘도 어느 시기에서 어떤 균들로다가 들어왔을 적에 살아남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예요. 그래서 세 마리라 그러면 한두 마리가 이제 살겠죠. 그 자연에서 그렇게 이제 운영이 돼요. 그런데 이제 일 년, 이 년이 지나면서 암놈이 이제 발정해서 호르몬을 뿜어냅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놈이 이제 오겠죠. 이제 그 호르몬 냄새를 맡고. 그렇게 되면 암놈이 거기서 이제 그런 이제 그런 균들로부터 강력하게 살아남은 그 암놈하고 강력하게 살아남은 그 순놈하고 직접 다이어트 되냐? 이게 또 안 돼요. 어떤 절차가 있냐? 순놈들끼리의 전쟁이 붙습니다. 암놈 하나를 놓고 순놈들끼리의 전쟁이 있어요. 그래서 순놈들끼리의 전쟁에서 이긴 놈이 얘하고 이제 종자를 번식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몰랐어요. 우리는 돼지, 소, 닭을 키우면서요. 보호해서 이런 거는 보호를 하지 않고 다 빼버리고 잘 자라나는 거, 빨리 자라게 하는 거 이런 걸로다가 디엔에이를 이렇게 뽑아가다 보니까 지금 AI 딱 들어오잖아요. 치명타입니다. 그냥 그런 종은 그냥 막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제 종자 이런 그 이런 유전자 디엔에이가 다 들어있는 야생에서 이렇게 어떤 균하고도 들어와도 살아남는 이런 강력한 이런 그런 종들이 이제는 점점점 필요할 때가 온 거죠, 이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농업, 현대 농업, 현대 축산의 발전에 이렇게 오면서 그 모순이 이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 병을 지금 에이아이나 구제역 같은 거는 이제 백신으로다가 다 치료를 한다고는 하지만 지금 AI 같은 경우에는 무방비예요. 그 AI 균을 죽일 수 있는 그 약이 지상에 없어요. 이 지구 지상에 없어요. 지금 그 정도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자연에서 우리가 움직이는 그대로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에이아이를 죽이려고 덤벼들어서 싸울 게 아니라 그 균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이제는 예전에 있던 그런 새로운 종을 우리는 복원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저희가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게 이런 소, 돼지, 닭을 제가 그걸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돼지는 완전히 끝났어요. 닭도요, 이제 키우신다 그러지만 닭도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도 이제 유기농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그랬는데 그 유기농이라는 거를 갖다가 정부에서 인증 마크를 받고 어떤 농부가 유기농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농부는 자랑을 하죠. 나는 유기농을 해. 그러면서 난 농약 비료를 안 치고 뭐 이렇게 해. 그렇지만 또 이제 그 유정란, 그 유기농 유정란 이렇게 해갖고 판매를 하는 것도 있고, 물론 그게 뭐 이렇게 나쁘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물론 다 좋지만 우리가 핵심은 빠졌다 이거죠. 핵심이. 자, 이제 유기농 인증 마크를 받은 요 계란이 있습니다. 달걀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거를 쫓아서 들어가게 되면 유기농 계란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요거를 유기농 계란을 생산한 닭을 보면 순놈과 암놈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끼리 이제 사랑을 해서 이제 유정란을 만들어요. 그런데 유기농으로 다 농사진 먹이를 먹여요. 걔네들한테. 뭐 좀 우습긴 하지만 사람도 못 먹는 그 유기농 먹거리를 동물한테 다 먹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유기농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유기농 유정란을 만듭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 딱 집어야 될 게 뭐냐면, 그러면 네가 키우고 있는 유기농 유정란이라고 그러는데 그 닭은, 그 닭은 그 알을 지가 놔놓고 그 닭이 품어서 지 새끼를 까서 부화할 수 있는 종족 번식을 하는 능력은 있냐? 대한민국에 그게 없어요. 유기농 유정란이라고 나오는데 그런 디엔에이가 있는 그런 유정란 유기농이 없다 이겁니다. 문제는. 그렇다 그러면 아무리 유기농도 좋고 유정란도 좋지만 그런 디엔에이가 다 빠져있는 유기농 유정란을 사람이 먹고 결국은 건강하겠냐 이거예요. 영양학적으로다가는 굉장히 우수합니다. 영양학적으로다가는 굉장히 우수하지만 건강하고는 별개라는 거죠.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잘 먹고 고기도 진짜 옛날처럼 못 먹는 그런 세월이 아니라 먹고 싶으면 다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건강은 어떠냐 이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함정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알고 가시면, 아, 유정란, 유기농 이런 것도 좋지만 요 진짜 그 만들어내는 그 바탕, 그 텃밭의 바탕은 굉장히 더 중요하구나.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바로 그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유기농도 좋고 뭐 이렇게 뭐 다 좋지만 그 이제 그 들어갈 수 있는 그 이 우리 그 텃밭, 그 터전, 그 환경이죠. 환경이라고 몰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환경을 우리는 정말 중요시해야 된다는 거지.